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결투장 덱을 좀 보니까 브브 초월 상태가 좀 많이 올라와서 그런지 상위권에 브브를 사용한 방덱도 좀 보이는 것 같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테오가 빠지는 공덱이 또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일단 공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테오 자리에 린이 들어가는 공덱도 좀 보이던데, 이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또 모든 피해가 추가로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방덱 잡는데 좀 더 효과적인 조합이 나올 것 같아서 아마 저초월 상태로도 요렇게 쓰면은 현재 마스터 구간에 방덱을 녹이는데 좀 충분한 딜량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요번에는 요렇게 브브랑 린을 활용한 극딜 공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결정을 해보니까 이게 5000점 이상 넘어가면은 방덱 매칭이 거의 되지 않아서 요번에는 마스터 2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디 한번 막아봐.
나타가 나오게 되면 지금 반사 면역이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광기가 발동이 돼버렸고요. 하지만 요 덱이 사용되는 이유가 있을 거기 때문에 반사 면역이 없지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브브가 광기가 발동이 되면은 나타를 무시할 수가 있기 때문에 파워까지 같이 박아버리면은, 그렇지, 나타 일단 바로 잡아버리고, 이거 견딜 수 있죠? 그렇지, 살아남고 좋습니다. 방증 일단 사라졌기 때문에 반격으로 두 번 차감 들어가고 땅땅땅 때려주면 되죠. 모든 피해까지 올라가는 조합이기 때문에 벨진의 극딜을 활용을 해버리면서 고르마를 한 방에 잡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요거 맞으면은 일단 브브가 난동 한번 피워주면 좋을 텐데, 반격 때리고 난동 가자. 그렇지, 가자구. 가자. 방대가 사라져라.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이미 사라졌는데 한 번 더. 준비됐지? 방대가 사라져라. 그렇지, 깔끔하게 부활시켜버리면서 거기다 남은 스킬은 뭐다? 그렇지, 앞줄이 직사 맞아주면은 구원의 일격까지 들어가면서 좀비들은 여기까지야.
놀이는 여기까지.
깔끔하네 진짜. 요번에는 라이언이랑 우르키가 조합된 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4600점부터 지금 공덱 상대로도 좀 이기고 있는 편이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데, 용린성화는 지금 템 세팅을 임시로 해놨기 때문에 좀 약한 편이죠. 광풍참으로 일단은 60%가 깎여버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멜키리가 지금 포션을 제공해줄 가능성이 좀 높은데, 현재 공이 안 맞기 때문에 강자가 들어오면 바로 힐링 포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우르키 바로 잡아버리면서 모든 피해가 결장에서 체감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게 피가 조금 더 찼어야 되는데, 하지만 난동이 또 들어갑니다. 앞줄 너덜너덜하게 만들어준 상태로 앞줄을 한 번 더 너덜너덜하게, 그렇지, 한 번 더 들어가죠. 그렇지, 벨진에다가 공대표 그리고 린스니까 딜 막히네. 그렇지, 깔끔하게 한 번 더 잡아버리면서 이제는 구원 들어가면 끝나겠죠? 그렇지.
아, 잠깐만. 힐링 포션 들어갔지만 이미 풀피였기 때문에 그렇지, 없애버려.
여기까지.
방덱은 여기까지야. 그렇지, 깔끔하게 라이언 잡아버리면서 힐링 포션까지 차단을 해버렸습니다.
빛의 일갈이.
자, 일갈로 이쁘게 한번 때려박으면서 그렇지. 라이언 어디 갔어? 카르마도 반피밖에 남지 않은 상태로 극딜 버프를 활용하면은 폭공? 그렇지, 깔끔하게 한 대 패버리고 역카르마로 폭풍 들어가면서 오, 버틴다 이거지. 자, 광기가 아직도 발동이 안 됐죠. 앞줄 다 죽어도 돼. 왜냐, 우리 브브가 있으니까. 톡 때려주면서 불사? 없네. 요번에는 에반까지 등장했습니다. 와, 역시나 4600점대에 현재 모든 방덱이 다 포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에반아 사라져라. 그렇지, 바로 사라지면서 한 번 더 깨어나면 또 사라지게 해줄게. 사라져라. 방대가 사라져라. 지긋지긋하니까. 반사가 좀 많은 편이라서 지금 피가 순식간에 광기가 돼버렸는데 그래도 일단 에반은 차단 끝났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엄청난 극딜로 녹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크리스, 루디 만들어주고 고르마도 25%만 남은 상태로 요거 앞줄에서 버텨주면 되죠. 그렇지. 앞줄에서 대봉섬이 맞아주면서 합공까지.
어디 한번 막아봐.
이제 반사는 무시할 수 있다. 바로 엄청난 데미지 박아버리면서 손오공이 튀어나왔습니다. 상성상 약하기는 한데 구원의 일격이 있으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분신들 단숨에 없애버려.
여기까지.
원숭이는 여기까지야. 이미 팬더도 다 정복을 했기 때문에. 폭풍, 와, 타이밍 지린다 진짜. 포션 전부 다 차단하면서 완전히 깔끔하게 정리가 돼버렸습니다. 자, 요거 반격으로 잡으면 되죠. 이미 포션을 얻기 때문에 요렇게 빠르게 차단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진노가 또 최생이다 보니까 고르마 바로 잡아버리면서 좋습니다. 그렇지. 앞줄 녹아도 상관없죠. 왜냐면은 우리 깔끔한 강탈이 남아있으니까. 바로 피 깎아버리고. 오, 멋진데. 오, 휘몰아 쳐봐. 휘몰아 쳐봐. 그렇지. 부분은 살아있으니까. 야, 불안한데 조금.
준비됐지?
난동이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나? 이게 최대 한 번 발동이기 때문에. 뭐야, 필요 없네. 자, 요번에는 라이언이랑 우르키 조합이 등장을 했습니다. 카르마가 아니라 또 챈슬러가 나와버렸고요. 하지만 점수는 뭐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도 한번 밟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또 반사가 있기는 한데 이게 지금 반사 조합이 계속 나오는데 무시를 하고 이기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린이 들어가는 이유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렇지. 강탈 한 번 더 때려 박아버리면서 속공 들어가주면은 안 들어갔고 멜키드 죽어버리고 저 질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반피 깎아버리고 용린성화 들어갑니다. 크리스 부활로 만들어버리고 우르키도 그렇지, 깔끔하네. 하지만 포션을 제공해버렸습니다. 약댐까지 사라져버렸는데 과연 요 덱을 찢어버릴 수 있을지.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야.
자, 크리스 속공. 자, 안 들어갔죠? 위험합니다. 좋았어. 일단은 광기 아직 발동 안 된 상태고. 자, 화욱으로 화욱 데미지. 와, 카르마 역시 10강 풀로 하다 보니까 라이언을 뭐 한 방에 녹여버렸습니다. 부활 들어오죠? 반격으로 1피 깎아버리고 난동. 난동 들어가면 이긴다. 구원도 괜찮지? 그렇지. 그렇지. 방덱들이야 뭐 단숨이죠? 40대면은 뭐 그냥 뭐 종말이 따로 없겠구만. 와, 유성까지 확인사살 들어가면서 방덱 뭐 다 찢을 수 있네. 32로. 자, 겐슬러 반격? 그렇지. 잘못 때렸네. 자, 요번에도 라이언이랑 우르키가 등장했는데 아까랑은 다르게 카르마가 등장했습니다. 진노 최장됨 개꿀이죠? 그렇지. 루디 잡아버리고. 불사가 없는 덱이 등장했습니다. 요게 이거 화요일이다 보니까 등수대가 좀 높은 구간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잘 이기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뭐 딜은 충분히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36만 대도 5000점 이상에서도 이제 방덱 충분히 잡을 것 같은데 반피 바로 까버리고 직사 하나만 걸려버리고 한번 피하고 그만 때려 임마. 그렇지. 난동 들어간다. 벨진 난동 파워는 사라져라. 오케이, 하나 잡고 한 번 더. 그렇지. 종이장 찢어버리면서 한 번 더 추가 발동 지었습니다. 와, 깔끔하네 진짜. 그렇지. 라이언 뭐해? 라이언 뭐해? 사뿐하네 진짜. 반격? 톡 때리고 구원. 그렇지. 공덱을 구원해주는 브브가 돌아왔다. 방덱 수공.
여기까지.
깔끔하다 진짜. 오, 살았어? 한 대 더 맞아. 그렇지. 까불어봐 고르마야. 사뿐하네 진짜. 오, 오랜만에 테오가 등장했습니다. 이번에는 반사면역이 두 개나 들어가 있는 노반사 덱인 것 같습니다. 난동부터 때려 박아버리면은 뭐야, 포션이 따로 없구만. 난동 한 번 더 발동시켜주는 우리의 귀요미 우르키. 날개 다 찢어버리면서 좋습니다. 와, 딜량 엄청난데? 와, 전장 3옵션 딱 껴주면서 36렙만 찍어버리면은 이건 뭐 레전드 방덱도 찢어버리겠구만. 그렇지. 개수가 깡패다 보니까 단숨에 없애버려. 캬, 좋습니다. 와, 뭐 그냥 부활하느라 정신없네 진짜. 자, 3턴간까지 들어가자. 여기서 깔끔하게 3턴간까지. 오, 화학도 괜찮아야지. 스파이크 잡아버려. 그렇지. 바로 잡아버리고 두 명이 불사로 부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폭풍. 그렇지.
우아한 움직임으로.
자, 엉덩이라고 하니까 댓글에 뭐 엉덩이 좋아한다 그런 얘기가 있던데 엉덩방아 맞잖아. 좋았어. 속공 한번 때려버리고 요걸로 피 채워주면 약간 위기인데.
하지만 불사가 있죠? 반격으로 한번 톡 때려주면서 속공, 강탈, 성간. 그렇지. 깔끔하네 진짜. 오, 한 턴 남았는데? 괜찮아. 일갈이랑 폭풍이 또 남아있으니까 피 채워줄 거 없지? 살려봐. 살려보라고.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
미안, 일갈 들어간다. 와, 방덱 뭐 그냥 다 밟아버리네. 4900 가겠다. 와, 4900까지 찍은 상태로 드디어 마스터 1 오를리 방덱이 등장했습니다. 와, 공덱도 뭐 다 밟아버리고 올라오다 보니까 뭐 순식간에 400점이 올라버렸는데, 아, 요거는 오를리한테 들어갔어야지.
어디 한번 막아봐.
그렇지. 마스터 1방덱이면 그래도 좀 튼튼할 것 같은데 32 오를리한테 찢겨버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
아, 브브구나. 그렇지. 두 번 차감 들어가주면서 난동까지. 자, 마스터 1 방덱 앞줄 어떻게 된다? 사라져버린다. 하나만 사라져도 또 들어가기 때문에 1, 2, 3번 한 번에 날려버려. 사라져라. 와, 깔끔하다 진짜. 그렇지. 속공까지 들어가면서.
우아한 움직임으로.
와, 린 쓰니까 공덱도 잡고 방덱도 잡고 안정적인데 한 번 더 때려버리고 무효와 전부 차감 주었습니다. 구원까지 방덱 단숨에 찢어버려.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네. 방덱 수공. 와, 확인사자 들어가는 거 보소. 간느마 들어간다. 박쥐 비켜라.
만족스러운 결과.
한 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